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지 같은 시자를 먹고 사는 남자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제 통장 잔고를 팍팍 올려줄 고마운 시자 한 분 모시고 왔는데요. 아니지, 도망간 거 잡아왔는데요. 일단 봅시다. 제목, 사람들에게 탈탈탈 털리고 그대로 글삭 튀 빤스런 시전한 시자. 그런데 여기에 봉인됐죠. 넌 내 거야. 돈 최고. 음. 원제, 이게 시누이 짓인지 봐주세요. 제목 그대로입니다. 다른 사람도 아닌 저희 엄마가 저한테 시자질 좀 하지 마라 이러면서 막 뭐라 뭐라 하는데 어이가 없어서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정말 시자질을 한 건지 그게 궁금해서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. 참고로 저희는요, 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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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인 집안이에요. 그리고 저는 셋째인데 만약 아들을 맨 처음에 낳았으면, 네 맞습니다. 저는 태어나지도 않을 사람이죠. 음. 그래도 학창시절엔 차별 없이 잘 지냈어요. 아니 오히려 저희 남동생이 남자라는 이유로 심부름이나 기타 여러가지 일도 더 많이 하고 또 많이 혼나고 등등 이런 경우가 많았지 제가 차별받은 건 없어요. 언니들도 마찬가지고. 그런데 시간이 흘러 저희가 성인이 되고 하나 둘 결혼할 때가 되니까 예전이랑 상황이 좀 달라지네요. 일단 저를 포함해 저희 큰언니, 둘째 언니 결혼할 땐 혼수만 해주시던 저희 부모님이 동생이 결혼하니까 집을 사주셨어요. 언니들하고 저는 오천이 끝인데 동생은 삼억이죠. 차이가 많죠? 근데 또 이게 암만 그래도 저희 동생이 워낙에 착하고 또 남매들 사이도 좋은지라 특히 저희 동생 지 조카들한테 엄청 잘합니다. 애가 되게 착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 중에 그 누구도 불만을 가지지는 않았습니다. 뭐 언니들 마음속은 모르겠는데 적어도 제가 보기엔 그랬어요. 그랬는데 딱 하나, 동생과 결혼을 한 저희 올케, 얘는 솔직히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. 아마 이건 저희 언니들도 저랑 비슷할 거라 생각을 해요. 음. 동생보다 다섯 살 어리고 저하고는 일곱 살 차이, 그리고 저희 큰언니하고는 열한 살 차이죠. 아니 그래 뭐 워낙에 나이 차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불편한 건 나도 알겠는데 문제는요, 얘가 어느 정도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. 가끔 모이면 진짜 아무 말도 안 해요. 평소 저희 자매들이 엄마 집에 자주 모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이 년 동안 들어본 말이라곤 네, 안녕하세요, 안녕히 계세요, 이게 끝입니다. 뭐 동생 말에 의하면 자기랑 단둘이 있을 땐 말 엄청 많이 한다고 하는데 어이가 없죠. 음. 그러니까 이거는요, 말을 안 해서가 아니라 아예 말을 하려는 그 의지가 하나도 안 보이는 거, 그게 어이가 없다는 겁니다. 또 그런 만큼 당연히 올 때도 그냥 손님처럼 왔다 가요.
게다가 지 조카들하고도 잘 안 놀아주고 또 저희 엄마가 워낙에 며느리를 이뻐해서 당신 딸들이 올 때랑 며느리가 올 때 비교해보면 일단 반찬부터가 확 틀려져요. 일도 안 시킵니다. 그 외에 챙겨주는 과일이나 여러 가지 보면 질이 틀려요. 우리하고는. 여하튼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올케에 대한 불만은 있지만 그래도 뭐 딱히 뭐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대충 이 년 정도 그렇게 지내다가 결국 이번에 일이 터졌어요. 그러니까 저희 엄마 아빠가 다음 달에 동생 부부랑 같이 여행을 가겠다고 하시는 겁니다. 뭐 며느리가 요즘 너무 힘들어하는 게 눈에 보인다며 엄마 말에 의하면 아이가 잘 들어서질 않아서 올케가 고민이 많다고 해요. 그래서 뭐 좋은 거 먹이고 좋은 구경시켜 주겠다면서 데려가겠다는 겁니다. 네, 맞아요. 짜증이 나죠. 아니, 지가 뭐 상전인가? 지가 먼저 부모님을 모시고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희 엄마 아빠 돈으로 가는 거니까 솔직히 이거 짜증 안 날 시누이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. 다 그렇잖아. 근데 뭐 가지 말라 소리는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저희도 같이 가겠다고 했습니다. 엄마, 저, 언니 두 사람, 그리고 동생네 부부, 아빠는 안 가신다고 했어요. 이렇게 여섯 명이 같이 가자라고 제가 동생한테 말을 했죠. 또 엄마도 돈이 많은 건 아니니까 엠빵 하자고 했어요. 그러자 저희 동생은 알겠다며 잘 말해보겠다 했고, 그래서 저는 당연히 다 같이 가는 건 줄 알았는데 바로 어제 엄마가 저한테 전화를 거셔선 막 화를 냅니다. 그러면서 대뜸 한다는 소리가, 야, 이 썩을년아! 너 때문에 꼼꼼이가 여행을 안 간다고 한다. 이 못된 년아, 시누짓 좀 그만해라. 와, 진짜 이 순간 어이가 없더라고. 그래서 아니 엄마, 그게 뭔 소리야? 이게 왜 시누짓인데? 라고 따졌더니, 그러면 너는 너그 시누이랑 같이 가고 싶겠냐? 내가 내 며느리한테 잘 해주, 잘 해주겠다는데 왜 네가 쳐 나서냐 나서길. 애한테 좀 잘해줘라. 아니 왜 그렇게 못됐냐. 가끔 보면 용돈도 좀 주고 그렇게 해. 아직 나이도 어린 게 벌써 시집을 와가지고 너는 그런 게 불쌍하지도 않냐 이 썩을 년 등등등 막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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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, 아니 도대체 누구 엄마야? 어? 내가 딸인데. 그러면서 당신은 여행을 안 갈 테니까 갈 거면 니들 셋이 가라 이럽니다. 그리고 반드시 꼭 사과를 하라는데, 아니 도대체 뭘? 여기서 제가 잘못한 게 뭔가요? 아니 그래 뭐 이게 시누이 짓이라면 저도 사과를 하긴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왜 시누 짓이죠? 혹시 저만 이해가 안 되나요?
뒤에 더 있습니다. 댓글 일 번. 네, 너 혼자만 모릅니다. 이 썩을려나. 올케가 엄마한테 여행 보내달라 조른 것도 아니고 님 엄마가 데려가겠다고 하신 건데 왜 엄한 데다 쳐 지랄이신지요? 아니, 엄마가 당신 며느리한테 뭐 해주는 거 그게 그렇게 꼴보기 싫어? 이 망할 시자야. 이 번. 에휴, 일곱 살이나 어린 올케 그거 한번 이겨보겠다고 아주 그냥 지랄똥을 쳐 싸고 계시네요. 아우 추해, 더러워. 님이 자라면서 차별을 당했든 말든 결혼하는데 지원을 덜 받았든 말든 그건 님 부모님과 풀어야 할 문제지 올케한테 풀 문제가 일도 아닌데 왜 엄마한테 화풀이야? 어? 엄마 돈으로 동생네가 여행 가는 거 그게 꼴보기 싫으면 엄마랑 얘기를 해야지 왜 거기에 네 멋대로 껴가지고 엠빵 이지랄이야 유치하게. 삼 번. 아니, 올케가 왜 시조카를 봐줘야 해? 그거부터가 이미 신우질이죠. 하긴 뭐 시자가 뭘 알겠냐, 너 같은 시자가. 사 번. 아니, 그게 시누이 짓이 아니면 도대체 어떤 게 시누이 짓인가요? 요즘은요, 시누 셋 있는 남자와 결혼해준 거 그거 하나만으로도 엄청 고마워해야 합니다. 오 번. 너희 어머니는 정확히 아시고 너는 모르는 거. 요즘에 누나 셋 있는 남자랑 결혼해주는 여자는 없어요. 네 말대로 어린 나이에 본인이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누나 셋인 걸 알면서도 꼭 참고 결혼해주는 거야. 그러니 사과고 뭐고 하지 말고 그냥 없는 사람처럼 살아라. 그리고 이 썩을 내라! 마! 제발 눈치 좀 챙기고 살아. 뭐야 그게. 육 번. 아휴, 누나가 셋씩이나 있는 남자가 용케 장가를 가긴 갔는데 그 누나들 때문에 반품될지도 모르겠네요. 그나마 시어머니가 정말 좋은 분이라 버티고는 있는데 별 그지 같은 시누이가 질투에 눈이 멀어 시자질을 하고 있으니까 아우, 그 어린 게 이걸 얼마나 버티겠어. 칠 번. 와, 정말 역지사지가 단 일도 안 되는 신박한 또라이네요. 너 같으면 시누이 셋 줄줄줄 달고 그렇게 다 같이 여행을 가고 싶겠냐고. 아니, 시어머니는 되게 멀쩡하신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이런 등신 같은 딸을 낳으신 거요? 어? 뭐가 문제요? 팔 번. 신우진 맞아요. 솔직히 너 초치려고 한 거 맞잖아. 어? 아니야? 추가. 참네, 진짜 어이가 없네. 이게 신우짓이 맞다고요? 보니까 뭐 저 혼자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네요. 제대로 된 직장도 못 구하고 파스타집 알바하는 애. 세상 누가 봐도 내 동생이 훨씬 더 아까운데 결혼하고, 그리고 결혼하자마자 딱 일 그만두고 바로 전업. 맨날 첫 탱자탱자 집에 틀어박혀 놀면서 피부과 다니고 피부관리나 받는 애. 그런 애한테 시자인 제가 사과할게요. 그래요. 제가 죽이려면 맞고 엄청나게 잘못했네요. 음.
이러고 도망갔습니다. 음, 댓글 일 번. 아이고 추해라. 깔깔깔깔깔. 이제 보니까 나이도 먹을 만큼 처먹은 년이 어린 올케가 피부관리받고 동생한테 사랑받으며 행복하게 사는 거 질투나서 시자질 하는 거였구만. 이 번. 아니, 올케가 알바를 하든 전업을 하든 동생이 괜찮다는데 왜 네가 지랄이세요? 왜 자기 마누라 피부관리 비용 필요하다고 동생이 너한테 뭐 돈이라도 달라고 했습니까? 그리고 차별받는 거 그게 그렇게 서운하면 차별을 하는 니네 엄마한테 얘기를 해. 이 더러운 시자야. 삼 번. 이런 애들 때문에 여자들이 누나 많은 남자랑은 절대 결혼하지 말라는 겁니다. 아니, 불만이 있으면 불만을 준 사람한테 풀어야지 왜 엄한 남의 딸한테 풀고 지랄이야? 누나 셋인 남자랑 결혼해준 것만도 어? 그것만 해도 어딘데. 어리고 직장을 못 잡은 상태였으니까 결혼한 거지. 나이 좀 차고 직장인인 상태에서 누나 셋인 남자 바로 도망가지. 미쳤다고. 누가 결혼하냐고 누가. 어? 사 번. 와, 피부관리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보니까 평소에 염탐질 오지게 하나 보다. 혹시 뭐 인스타 같은 거 훔쳐보고 그러나? 아이고 소름 돋아. 오 번. 아니, 동생네가 알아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왜 자꾸 훼방을 놓으려고 하는 거죠? 역시나 대가리가 썩은 시자는 어쩔 수가 없는 건가? 음, 마지막 정신승리하는 거 보니까 뭐 그런 것도 같네. 음. 육 번. 에, 추각을 보니까 이거는 시자질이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천성 자체가 못돼 처먹은 겁니다. 내 엄마가 친딸인 나를 더 챙겨야지 라는 옹졸함. 그리고 능력도 없는 애가 내 동생이랑 결혼 전업하면서 피부과 들락거리네? 라는 자격지심. 님은 그냥 시자를 떠나서 심보가 고약한 겁니다. 팅! 칠 번. 아유, 추각을 꼬라지 마라. 아니, 네 동생이랑 결혼한 건데 네 마음에 안 들면 그게 뭐? 뭐? 너 따위가 뭘 어쩔 건데. 하나부터 열까지 신우짓 오지게 해놓고 뭐가 아니라는 거야. 나이값도 못하고 심술 부리는 거 꼭 마귀 할멈 같네. 응? 시댁에 갈 때마다 마귀 할멈 세자매가 눈에 불을 켜고 트집 잡을 게 있나 없나 이러면서 이를 갈고 있는데 세상 어느 올케가 가까워지고 싶겠냐고. 지 엄마가 며느리 여행 데려가는 것도 참 불나서 지 멋대로 척 끼어들고 엠방 이지랄에 회방에 아유 진짜 너무 추하고 찌질하다. 인간 자체가 말이야. 이러니 시누이 많은 집에 시집가면 안 된다는 거죠. 이런 게 꼭 하나씩은 섞여 있거든.
팔 번. 솔직히 시어머니랑 가는 거 그거 돈 안 내고 가는 거라 해도 징글징글 할 것 같은데 신우들 다 따라붙고 돈까지 내라고 하면 누가 갑니까? 그리고 네 말 맞따라 어리고 아무것도 없는 애니까 누나 셋인 집에 들어왔지. 내세울 게 하나라도 있으면 요즘 세상이 미쳤다고 그런 남자랑 결혼하겠냐고. 아무튼 존나 구리니까, 아니 추하니까 주접 좀 그만 떨어요. 구 번. <laughs> 내가 너 박제했다. <laughs> 지워봐, 지워봐. 이분이 보내주셨습니다. <laughs> 야, 정말? 이거는 뭐 사연과 상관없는 건데 제가 이렇게 막 글을 찾으러 돌아다니잖아요. 그런데 거기에 뭐, 뭐 올케가 어쩌고 뭐 신우짓이 어쩌고 하는 제목이 보이면 그게 돈으로 보여. 돈, 돈 최고. 어. 그러니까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. 나 부자 되고 싶다고. 어?